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에 분양 예정인 13곳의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7곳을 먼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 7곳 이외에 오늘은 6곳의 분양 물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전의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다는 판단하에 간략하게 7곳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모두 13곳의 분양 물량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오늘은 2021년 4월에 분양 예정인 13곳의 분양 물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전에 먼저 13곳의 분양 물량 중에 제가 7곳의 분양 물량을 먼저 소개시켜 드렸고, 오늘은 나머지 6곳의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영상을 못 보신 분들도 혹시나 있을 것 같으니까 7곳의 분양 물량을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 6곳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모두 13곳의 분양 물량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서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먼저 소개를 시켜드렸던 7곳의 분양 물량을 간단히 어디인지만 한번 살펴보고 나머지 6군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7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당 관련된 세부적인 영상은 우측 상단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서 이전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7개의 분양 물량 중에 파주 운정신도시 디에트르 영상을 제공해 드렸고, 그리고 호반써밋 그랜드빌 A2블록, 그리고 세 번째는 호반써밋 라테라스 CD1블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파주 운정신도시 같은 경우에 중복 청약이 가능했죠. 그래서 2차와 3차로 809세대가 이제 분양을 예정하고 있었고, 이제 오산 세교지구에서 분양을 하는 호반써밋 그랜드빌 A2블록하고 CD1블록도 이제 중복 청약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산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물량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덕소 강변 스타일스 남양주에 분양을 하는 물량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용현 자이 크레스트, 그리고 여섯 번째는 검단 신도시에서 분양을 하는 예미지 퍼스트폴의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더샵 송도 아크베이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이 더샵 송도 아크베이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와 오피스텔까지 같이 추가적으로 분양을 하기 때문에 이제 오피스텔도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총 7군데의 분양 물량이고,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 이제 신도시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에 거주를 하고 있지 않더라도 이거 송도 국제 신도시 같은 경우도 해당 지역에 거주를 하고 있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제 우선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졌고, 추첨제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저가점제 분들이라면 관심을 가져도 될 만한 곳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2021년 13곳의 분양 물량, 4월에 분양할 분양 물량 중에 7곳의 분양 물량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부터 여덟 번째 분양 물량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분양 물량은 덕소 강변 라온 프라이빗이라고 하는 분양 물량입니다. 이 물량도 남양주에 위치를 하고 있는 그런 분양 물량이고, 세대수가 이제 얼마 되지가 않습니다. 295세대에 이제 5개 동으로 구성이 될 예정이고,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4월 달에 분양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략한 위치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진건지구하고 지금지구라고 하는 다산 신도시가 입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왕숙 2지구, 그리고 별내역에서는 별내 신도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주가 저평가됐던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 현재 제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2023년에 개통 예정인 8호선이 연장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분양을 앞둔 덕소역 인근에 있는 이 분양 물량하고는 이 8호선 연장하고는 그렇게 연계성이 있다고는 보여지진 않지만은, 향후에 이제 그 왕숙 신도시로 이어지는 9호선 연장이라든가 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 덕소 지역도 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 개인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대학원에 다닐 때 이 덕소에 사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저는 그때 당시에 2012년 13년도에 이 남양주의 그 덕소라고 하는 지역이 굉장히 상대적으로 낯설었었는데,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그 부분이 뭐였냐면은, 그분이 이제 강남 쪽에서 거주를 하다가 이제 덕소로 이사를 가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덕소라고 하는 지역이 많은 사람이 모르지만은 이 한강변을 끼고 있어서 이 덕소에서 한강 view가 가능한 아파트들이 있어요. 지금도 있습니다. 그 아파트에 살고 계셨는데 굉장히 입지가 좋다는 말씀을 그때 당시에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물량을 다루면서 그 생각이 이제 언뜻 났고, 덕소라고 하는 지역이 이제 난개발 형식의 그 일부 개발이 된 곳들도 있거든요. 하지만은 이 한강변을 끼고 있고 역을 활용해 가지고 서울의 진입성이 그래도 우수합니다. 상봉역이라든가 또는 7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곳으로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세권 인근에 있는 아파트의 가치는 그래도 자연 환경 플러스 서울의 진입성이 좀 우수하다고 보여집니다. 또 자차를 이용하게 된다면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그래도 우수하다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물량이 진행이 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는 용인 드마크 데시앙입니다. 제 댓글들을 보니까 이 용인의 드마크 데시앙을 좀 다루어 줬으면 좋겠다는 댓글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은 용인시 처인구 김량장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입지적인 측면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용인이라고 하는 지역은 핵심적인 지역이 있고 그렇지 못한 지역이 있습니다. 이 용인 드마크 데시앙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아주 우수한 곳에 위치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총 1308세대로 이제 규모가 좀 있고 건축 규모는 8개 동, 그래서 지하 3층부터 지상 37층까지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51제곱미터부터 이제 84제곱미터로 중소형의 주택 규모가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21년 4월에 분양 예정이에요. 위치도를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용인 지역에 분양을 하고 있는 분양 물량들을 제가 많이 다루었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럽게 많이 다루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입지가 좋지 않기 때문에, 입지가 우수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의 오해를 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루었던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둔전역 인근에 있는 물량도 다뤘고, 이제 고진역에 있는 물량들, 그러니까 이 용인 경전철 라인에 있는 물량들을 제가 좀 다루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가격이 싸다는 겁니다. 가격이. 입지적인 측면에서 우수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느꼈어요. 그리고 제 아내한테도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런 물량들을 다루면서 당신이 생각할 때는 이 물량이 어떠냐. 그러니까는 평면 구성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만약에 주거지가 이쪽 부분에서 있고 일자리가 여기 있다면은 정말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주택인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역시도 그 얘기에 굉장히 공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에버랜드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경전철 라인에 있는 저가의 아파트들을, 신축 아파트들을 내 집 마련할 수 있다면 정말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가격이 상승하는 데는 탄력성의 그런 부분에서는 한계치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이 경전철 라인에 드는 생각은 뭐냐면 지금 현재 이 데시앙 같은 경우에도 1000세대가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이쪽 지역에 신규로 신규 주택들, 신축 아파트들이 지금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사람들이 이제 진입을 한다는 거고 개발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인구가 모이게 되면은 이 주변의 편의시설들이 확충을 하게 됩니다. 확충을 하게 되고 교통망들이 개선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이전에 이제 분양했던 물량들 2억대, 3억대 이런 물량들이 있었거든요. 물론 이 용인 데시앙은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모집 공고가 나와야 알겠지만은 일단은 이 부분들을 본다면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집값이 굉장히 많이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쪽 라인에서 만약에 주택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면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하진 않겠지만 주거 안정 측면에서는 괜찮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 단 조건이 있죠. 이쪽 지역에 주거지를 둘 수 있는 분들, 그리고 이쪽 지역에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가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용인 경전철 라인에 내집 마련을 한다고 해가지고 추후에 수도권의 상급지라든가 서울로 진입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 추후에 또 step by step으로 이 물량을 디딤돌로 활용을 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좀 저가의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구성역 같은 경우가 이제 가격 상승 여력이 큰 폭으로 오를 수 있는 개연성이 있는 곳이죠. 뭐 이 GTX에 대한 부분은 제가 별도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용인에서도 분양 물량이 예정되어 있다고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 번째는 평택 지제역 자이입니다. 이 물량은 지금 계속 좀 delay가 되고 있는 물량입니다. 그래서 평택에 위치한 물량이고 이제 1052세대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지상 27층까지 이제 계획이 되어 있고 59 타입부터 113 타입까지 이제 중소형의 규모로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타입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3월 물량에서도 다루었기 때문에 간략하게 위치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는 상대적으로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평택 지제역의 인근에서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자이라고 하는 대형 브랜드 건설사를 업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커뮤니티의 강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주변 자체가 이미 인프라들을 활용할 수 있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이 평택 지제역의 SRT나 1호선 수원발 KTX 이런 것들을 이용했을 때 핵심 지역으로 빠르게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강남과의 접근성도 향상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변에 이렇게 삼성이라든가 평택 브레인시티 뭐 이런 향후에 개발될 수 있는 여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주 근접의 그런 주거지로 가능할 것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물론 가격이 문제이긴 하겠지만 역하고의 거리가 가깝고 그리고 이러한 직주 근접의 우수성을 가지고 있는 그 아파트 분양 물량이기 때문에 이 평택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좀 관심을 가지고 볼 만한 그 분양 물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11번째는 봉담 자이 라피네입니다. 자이의 분양 물량이 많은 것으로 보이네요. 여기 같은 경우도 봉담 동화지구에 이제 개발을 하는 물량이고요. 총 750세대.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지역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8개의 동으로 이제 구성이 될 예정이고 59 타입부터 109 타입으로 중소형의 규모로 건축이 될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보게 된다면 이제 수원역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수원역에서 고색역, 오목천역 해가지고 이 수원역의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고 매교역이라든가 화서역의 수원역 일대의 가격 상승 여력이 큰 것은 여러분들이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많이. 이 수원역 같은 경우에는 교통의 호재가 많죠. GTX나 KTX나 이런 수인선이나 많은 교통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주변의 아파트 가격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르고 있고 불과 여기에서 한 두 정거장 거리밖에 되지 않고 이제 봉담 자이 라피네 같은 경우에는 이 오목천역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근거리에 있는 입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주변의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프라들이 확충되고 개선될 수 있는 개연성들이 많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향후에 이러한 지역들의 가치가 높아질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수원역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이쪽으로 진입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한 정거장이나 두 정거장 인근에 많은 인구가 모이는 곳, 개발 여지가 있는 곳의 아파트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이러한 지역들은 고평가 지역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봉담자이 라피네가 분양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관심을 좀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12번째는 화성태안 우미린 센트포레입니다. 아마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화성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 1블럭과 2블럭에서 분양할 예정이고 총 세대수는 1300세대, 그리고 1블럭은 650세대, 2블럭은 650세대 해서 1300세대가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총 이제 23개 동이기 때문에 규모가 상당히 클 것으로 보이고 주택형은 이제 84제곱미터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보시면은 이제 병점역입니다. 여기가 병점역인데 제가 최근에 병점역에 갔다 온 현장 영상도 있습니다. 병점에 분양한 아파트를 이제 답사하기 위해서 갔다 왔고, 이 병점역 같은 경우에는 병점 복합타운이 지금 현재 개발 중이고 굉장히 규모가 작지 않은 규모입니다. 이 병점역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이제 우미린 센트포레 1과 2가 이제 분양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체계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학교 부지도 계획되어 있고 공원도 예정되어 있고 상업지구라든가 단독주택 부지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역하고의 거리는 다소 떨어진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좀 낮겠죠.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지역에 있다면은 경쟁률이 치열할 거고 가격이 아마 비쌀 겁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 그런 분양 물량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러한 곳에 주거지를 두신 분들, 그리고 근무지를 두신 분들, 직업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좀 관심 있게 가져도 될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화성의 우미린 센트폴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관심을 좀 가지면 괜찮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13번째 마지막은 검단 신도시 우미린 파크뷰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분양 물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천 검단 신도시에 입지하고 있는 그런 분양 물량이고 1180세대 1단지와 2단지가 분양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총 8개 동으로 구성이 될 거고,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중소형의 규모로 59제곱미터부터 84제곱미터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한번 간단히 살펴보시면 이제 검단 신도시의 1단계 내에 입지를 하고 있는 그러한 분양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1단계와 2단계 그리고 3단계까지 이루어지는 이 검단 신도시 규모는 상당히 크게 개발이 될 예정인데요. 계양역에서 지하철 인천 지하철 1호선이 이제 연장이 되면서 개발을 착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검단 신도시 1단계의 이 역세권 인근의 호우금, 호반, 우미린, 그리고 금호, 이렇게 호우금의 아파트의 강세가 지금 보여지고 있고, 이 호우금 인근의 이제 상업시설들이 지금 개발이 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뭐 영화관도 들어올 예정이고 빠르게 이렇게 개발들을 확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우미린 파크뷰 같은 경우에는 이 역하고의 거리는 다소 좀 멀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단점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그런 수요가 많고 공급 물량이 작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검단 신도시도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경쟁률은 상당히 치열할 것이라고 이제 예상이 돼요. 물론 분양 가격이 나와야 되겠지만, 그래서 1단지와 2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 계양천을 끼고 있기 때문에 자연 환경은 우수할 것이라고 보여지고 근거리 이제 초등학교가 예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장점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검단 신도시의 우미린 파크뷰를 관심 있게 볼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마 관심을 갖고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 검단 신도시의 이런 분양 물량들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4월에 분양을 앞두고 있는 13곳의 분양 물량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앞서서 설명드린 7곳의 분양 물량하고 그리고 6곳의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제 지속적으로 분양 물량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물량이 줄어들긴 하지만은 분양 물량들은 계속해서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본인 상황에 맞는 그리고 본인 자금 계획에 맞는 그런 물량들을 도전하셔서 내 집 마련을 하루라도 빨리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이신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부동산 재테크의 정보들 그리고 분양 물량들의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그리고 믿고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기획하고 그리고 제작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